다음은 분수 오십분의 삼을 유한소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이때 A, B, C, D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이것은 어떤 식의 생각이냐면 어, 분모가 십의 몇 제곱에 뭐가 있으면 얘를 유한소수로 나타내기 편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십의 몇 제곱은 이의 지수와 오의 지수, 즉 이가 곱해진 개수랑 오가 곱해진 개수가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오십을 소인수분해를 하면 이, 이십오, 오, 오가 되므로 오십은 이 곱하기 오의 제곱이므로 여기가 이가 됩니다. 그러면 이의 지수는, 그러니까 이가 몇 개 곱해져 있느냐? 한 개. 오는 두 개 곱해져 있으므로 이를 하나 더 곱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이가 되고 이가 두 개, 오가 두 개니까 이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되어서 백이 되겠죠. 그러면 이것이 영 점 영육이 됩니다. 그러므로 A, B, C, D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백 곱하기 영 점 영육이 되므로 이것이 육이 되어서 이십사가 되어서 정답은 이십사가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음 분수 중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을 모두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어떤 수가 유한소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첫 번째, 먼저 기약분수, 즉 약분을 다 하고 나서 보니까 분모에 어, 소인수가 이나 오만 있어야 가능을 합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 일 번은 약분이 다 됐고 얘는 이, 삼, 오가 되어서 누구 때문에 유한소수가 안 되느냐? 삼 때문에 유한소수가 안 됩니다. 얘도 약분은 다 됐고 칠, 팔이 오십육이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칠이 분의 삼이 되어서 어, 칠이 없어지지 않으므로 유한소수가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약분을 하면 사, 이가 되므로 오의 제곱밖에 없으므로 얘는 유한소수가 됩니다. 일단 얘를 약분하면 이렇게 되어서 어, 삼 때문에 유한소수가 되지 않습니다. 얘는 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에 팔십일이 되어서 이하고 오밖에 없기 때문에 오 번은 유한소수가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분수 이백이십분의 삼 곱하기 x가 유한소수로 나타내질 때 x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세 자리의 자연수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일단 어, 얘는 기약분수이고 소인수 분해를 하면 어, 이, 오, 십오, 오, 십일이 되므로 이의 제곱 오, 십일분의 삼 곱하기 x입니다. 그러면 얘가 왜 유한소수가 안 되느냐? 분모의 누구 때문이냐? 십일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일을 x가 없애줘야 되므로 x는 십일의 배수가 됩니다. 그래서 묻는 것이 결국 뭐냐? 십일의 배수고 세 자리의 수이므로 어, 십일 곱하기 십이 가장 작아서 가장 작은 세 자리의 자연수는 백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한소수가 되려면 분모에 이나 오 말고 다른 것들은 다 죽여줘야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어, 두 분수의 어떤 자연수 n을 곱하면 유한소수가 됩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약분이죠. 그러면 얘를 약분하면 육이 되니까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이고 얘는 어, 약분이 더 이상 안 되고 이, 오, 십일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a는 누구 때문에 유한소수가 안 되느냐? 삼 때문에 안 되겠죠. 두 번째 a는 십일 때문에 안 되므로 삼도 없애야 되고 어, 십일도 없애야 되므로 n은 어, 삼 곱하기 십일의 배수가 돼야지만 삼십일을 다 없앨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것은 어, 삼십삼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얘를 나타낼 때 유한소수가 되어야 됩니다. 유한소수는 어, 일단 이나 오만 있어야 되고 십오 미만의 자연수입니다. 그러면 어, 일, 이, 삼, 사 얘는 다 적어보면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가 되겠죠. 그럼 뭐 일은 일밖에 없으니까 되고 이는 되는데 삼은 분모에 삼이 있으므로 안 되고 얘는 사고 오도 되고 육도 삼의 배수, 칠은 됩니다. 왜냐하면 칠은 어, 분모에서는 문제가 발생을 하지만 위에 있는 칠하고 약분이 되기 때문에 얘는 가능하다는 겁니다. 팔은 되고 구는 삼 때문에 안 되고 십도 되고 십일도 없어지지 않으면 안 되고 삼, 십삼, 십사도 이의 제곱 곱하기 십사분의 칠은 약분이 되면 됩니다. 그래서 총 개수는 여덟 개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됩니다. 그러면 어, 일단 어, 분모가 이, 삼, 오의 제곱에 a가 돼야 되므로 얘가 유한소수가 되려면 누구를 없애줘야 되느냐? 삼을 없애줘야 되겠죠. 그러면 알 수 있는 것이 삼을 없애려면 A가 삼의 배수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기약분수, 즉 약분을 하고 보니까 여기 십일이 있기 때문에 분자에 있는 얘도 십일의 배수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A가 삼의 배수도 돼야 되고 십일의 배수도 돼야 되므로 A가 삼십삼의 배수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분, 어, A의 조건이 삼십에서 사십 사이에 삼십삼의 배수는 삼십삼이므로 A는 삼십삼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삼, 오의 제곱에 삼십삼이 되므로 십일이 되어서 오십분의 십일이 되겠죠. 그래서 얘가 B가 됩니다. 그래서 오십 빼기 삼십삼이 되므로 정답은 십칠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분수 이백분의 십을 소수, 십분의 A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되고 이 분수를 기하분수 나타내면 이렇게 된다. 이백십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칠분의 A가 되므로 분모에 누가 유한소수가 안되게 하느냐, 삼하고 칠이 되므로 얘를 없애야 됩니다. 그래서 A가 이십일의 배수가 돼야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얘가, 어, 사십하고 A가 오십 사이에 있는데 이십일의 배수므로 얘는 사십이가 됩니다. 그러므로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칠이고 사십이라는 건 이, 삼, 칠이죠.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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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리면 오분의 일이 남으므로 얘가 B가 됩니다. 그래서, 어, 사십이 더하기 오가 되어서 정답은 사십칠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분수를 유-, 순환소수로 나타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구분의 사는 사를 구로 나누면 영 점 구사삼육 사영 구사삼육이므로 영 점 사 점이 됩니다. 그래서 뭐 표시를 그냥 수-, 어, 순환마디 없이 표시하면 이렇게 될 거고, 어, 그 다음에 십오분의 팔은 십오로 나누면 영 점 오 칠오 오공 삼 사오 오공 삼이 되므로 순환소수 순환마디를 써서 나타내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십구는 십일에 이, 칠, 공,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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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공.
그 다음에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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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공, 육이 되어서 이 점, 어, 이 점이죠. 이 점 육삼육삼이 되므로 위에 순환마디를 찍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예, 요것이 정답이고 일 번에, 그 다음에 요것이 이 번의 정답, 요것이 삼 번의 정답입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음 순환소수의 순환마디를 찾고 순환마디의 점을 찍어 표시를 해달라는 겁니다. 일 번은 칠삼칠삼이 반복이 되므로 칠삼이 순환마디가 되고 영 점 칠삼에 점점을 찍으면 됩니다. 이 번은 영오, 영, 어, 영오, 영오가 반복이 되므로 영오가 순환마디가 되고 이 점 삼영오 점점이 됩니다. 삼 번은 사육구, 사육구가 반복이 되므로 사육구가 순환마디고 삼 점 사육구 사 위에 점, 구 위에 점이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아닌 순환소수라 그랬습니다. 순환소수가 되려면 유한소수는 분모에 이나 오만 있어야 되고 순환소수는 어, 이, 오 말고 다른 것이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백칠십오는 오, 어, 오, 칠, 그 다음에 어, 아니죠, 오, 오죠. 네, 오, 오고, 어, 오, 십일이 되니까 오의 제곱 곱하기 십일, 그 다음에 이의 제곱 오 곱하기 a가 됩니다. 그래서 순환소수가 되려면 a가 어, 이, 오 말고 다른 것이 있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 요 위에 십일이 있기 때문에 얘랑 얘랑 없어지면 분모에 이랑 오가 남아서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없애줄 놈이 이 번이 됩니다. 예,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십일분의 삼을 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점 아래 백 번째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 삼을 십일로 나누면 이, 이십이, 팔, 공, 칠, 칠십칠, 삼십. 그래서 영 점 이칠 땡땡이 되니까 이칠, 이칠, 이칠이 반복돼서 짝수 자리의 수는 칠이 됩니다. 그 다음에 칠분의 삼은 어, 어떤 걸 하나 기억을 하시면 되냐면 칠분의 일은 영 점 일사이팔오칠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반복이 됩니다. 그러면 어, 칠분의 삼은 나누어 보시면 일단 영 점 사로 시작하니까 그 다음부터 쭉 쓰시면 됩니다. 사, 이, 팔, 오, 칠, 일 이렇게 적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십 번째 자릿수는 얘가, 어, 여섯 개씩 반복이 되기 때문에 오십이란 건 육 곱하기 팔 더하기 이가 되어서 반복이 되고 두 번째로 b가 이가 됩니다. 그래서 칠 더하기 이를 하면 구가 되어서 정답은 구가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어라. 이것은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소수점 아래를 기준으로 일단 분모는 어떻게 되느냐, 점은 구로 바뀌고, 어, 빈 공간은 영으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분자는 소수점을 제외하고 제외하고 제외한 숫자 빼기 그 다음에 점 전의 수를 뺀 것이 분자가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일 번은 소수점, 어, 구분의 오가 되고 이 번은 구십구 분의 소수점 빼고 적으면 백삼십오, 점 전의 수는 빼기 일이 되므로 구십구 분의 백삼십사가 됩니다. 예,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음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 점이 세 개므로 구구구공, 그 다음에 칠일사오에서 빈 공간 칠을 빼주면 되죠. 그러면 구구구공에서 칠일삼팔이 되므로, 어, 이로 나누면 삼오육구에 사구구오가 됩니다. 이 번은 점이 두 개므로 구구영, 그 다음에 이천삼백사십이에서 이십삼을 빼죠. 그러면 구구공, 이삼일구가 됩니다. 그래서 삼으로 나누면 삼백삼십 분의 칠백칠십삼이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쓰라는 겁니다. 일단 얘는 뭐가 되느냐, 구십 분의 구가 되어서 십분의 일이므로 두 개는 같습니다. 그 다음에 분수로 바꿔서 계산하신 게 편한데 구십구 분의 어, 십이 되고 얘는 구분의 일이 됩니다. 그럼 이것은 구십구 분의 십일, 십일이 되므로 이쪽이 크죠. 얘는 구분의 오가 되어서 어, 얘는 십팔분의 구고 얘는 십팔분의 십이므로 오른쪽이 큽니다. 어, 그 다음 얘는 바꾸는 게 더 귀찮으니까 얘는 영 점 육팔이 사십팔, 예, 오, 육으로 나누면 영 점 팔 사십팔 이십, 육삼 십팔 이십이 되어서 팔 삼 삼 삼 삼이 되므로 이쪽이 크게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음 소수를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해 달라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것은 영 점 삼사오오오오 이렇게 쭉 가는 거고, 두 번째 거는 영 점 삼사오, 그 다음에 사오, 사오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 세 번째는 영 점 삼사오, 삼사오 이렇게 쭉 가는 거니까 여기 소수 네 번째 자리를 비교해 보시면 제일 앞에 게 가장 큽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것은 거꾸로 순이므로 답은 영 점 삼사오 마지막에 있는 것이 가장 작고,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거, 그 다음에 제일 처음에 게 가장 큰, 요런 순으로 적어야지만 답이 되는 겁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어, 부등식을 만족하는 한 자리의 자연수 x가 아닌 것은, 그러면 얘는 삼분의 일에 구분의 x, 오분의 사가 됩니다. 어, 그러면 얘가 얼마냐면 영 점 팔이고 얘가 음, 영 점 삼삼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아, 요것이 삼이면 영 점 삼 점 얼마가 되지만 팔이 되면 이게 영 점 팔팔팔팔이 되므로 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어, 얘를 계산하여 순환소수로 나타내요. 일단 얘를 순환소수로 바꾸면 구십구분의 삼십육, 구십구분의 육십사가 되므로 구십구분의 백이 됩니다. 그래서 일 더하기 구십구분의 어, 일이 되므로 어, 일 점 영일 그 다음에 점점이 되어서 이것이 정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음 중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낼 가장 편리한 식은, 일단 얘를 먼저 분수로 바꿔 생각하시면 됩니다. 점이 두 개니까 구구 빈 공간 하나므로 영, 이, 삼, 칠, 오 마이너스 이십삼이 되므로 구백구십분의 이, 삼, 오, 이가 되어서 구백구십이 나오는 게 답이 됩니다. 그래서 구백구십이 나오는 것은 사 번이 됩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어, 이것이 무한소수로 나타내어질 때 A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짝수를 나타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무한소수가 되려고 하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어, 이, 오 말고 다른 소인수가 존재를 해야 됩니다. 다른 소인수. 어, 위에는 일이니까 소인수를 하나만 가지면 되겠죠. 이, 오 말고 가장 작은 소인수는 삼이 될 거고 짝수라 그랬으므로 이를 곱한 육이 정답이 됩니다. 이것으로서 유리수의 순환, 유리수와 순환소수에 대한 문제풀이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